하나, 둘, 셋!
구리지점의 직원들은 관내 증가하는 보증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선도하고 성공 파트너로서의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시와 협력을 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민경제 안정에 기여하면서 지역 주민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함께 성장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단 구리지점의 밝은 미래를 함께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신용보증재단 구리지점 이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구리시는 지역경제의 버팀목인 소상공인분들이 어려운 경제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구리시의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더욱더 힘내서 본업에 충실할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구리시 소상공인분들과 중소기업분들 많이 좀 우리 지점에서 지원해주고 도움 주시기를 제가 간곡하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축하떡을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구리지점 이전을 축하드리고요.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모든 행복이 가득하게 기원하면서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아유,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